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. 지난 주말 늑장 제설로 큰 혼란을 빚은 전북에 다시 눈 소식이 있습니다.
매서운 한파도 예보돼 있는데요. 눈과 추위 전망 취재기자 연결해 듣겠습니다. 오정현 기자, 오늘은 눈 대신 종일 비가 왔는데 지금은 그친 것 같습니다.
네, 지난 주말 도로 곳곳이 거대한 스케이트장처럼 변했던 전주시 효자동입니다. 늑장 제설로 사람들이 길가에 차를 두고 걸어서 가는 일까지 벌어지면서 안일했던 지자체의 재난 대응이 큰 비판을 사기도 했습니다. 오늘 종일 비가 왔는데 지금은 대부분 그쳤습니다. 교통 상황도 평소와 크게 다를 것 없이 혼잡하지 않습니다. 다만 늦은 밤 기온이 내려가면 이 젖은 도로가 순식간에 얼어붙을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제가 있는 곳이 도심 하천 위를 지나는 다리인데 이 아래로 찬바람이 드나들면 다리는 순식간에 얼어붙을 수 있겠습니다. 특히 도로나 아, 교각이나 터널 입구를 지날 때면 차간거리 넉넉하게 두고 속도를 낮춰서 운전하는 게 좋겠습니다. 급할 때는 이렇게 제설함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평소에 위치를 봐두셨던 분들이라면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검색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건 공공 데이터 포털입니다. 정부가 제공하고 있는 포털인데요. 여기서 제설함 위치를 검색하면 이처럼 지자체별로 올려둔 정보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
네, 오 기자. 내일 새벽부터 또 많은 눈이 예보돼 있습니다. 얼마나 내릴까요?
네, 기상청은 전북 모든 지역에 대설 예비특보를 내려둔 상태입니다. 어, 눈은 내일 새벽부터 글피까지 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, 많은 곳은 삼십 센티미터 넘게 쌓이겠습니다. 또 북극에서 한기가 내려오면서 어, 기온이 급격하게 떨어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전주의 기온 영하 사 도, 진안과 장수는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겠고 한낮에도 영하 오 도에서 영하 일 도에 그치며 종일 춥겠습니다. 바깥 활동할 땐 보온에 특히 신경 쓰고 이 빙판길 미끄럼 사고 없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 비닐하우스처럼 붕괴에 취약한 구조물은 자주 점검하고 쌓인 눈은 얼어붙기 전에 바로 치우는 게 좋습니다. KBS News 오정현입니다.